요즘 MZ들은 어떻게 돈 버는가? 부자 되는 5가지 신공식 공개. 여러분, 자본주의 시대에 돈 버는 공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요즘 MZ세대는 단순한 근로가 아닌 시스템과 레버리지로 부를 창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2030이 돈을 쓸어담는 5가지 핵심 전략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시간 가치가 바뀌게 될 겁니다. 1. 극단의 효율 추구 AI와 레버리지. 과거엔 하루 16시간 일해서 성공한다는 공식이 있었죠. 하지만 MZ들은 더 이상 몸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1시간에 10시간 분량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방법, 바로 AI, 자동화, 아웃소싱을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20대 유튜버는 처음에는 대본, 촬영, 편집을 모두 혼자 했지만 수익이 생기자마자 편집자, 작가, 디자이너를 고용했어요. 결과적으로 그는 콘텐츠 기획과 트렌드 분석에만 집중했고 채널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핵심은 내가 직접 모든 걸 하지 않는 것. 내 시간을 복제하고 곱하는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하죠. 시공간을 초월한 온라인 비즈니스. 돈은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더 많은 사람에게 가치를 전할 수 있다면 당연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죠. 오프라인은 공간과 시간이 제한돼 있지만 온라인에서는 무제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전자책, 노션 템플릿, 유튜브 콘텐츠만으로 24시간 전 세계 고객에게 자동으로 판매할 수 있어요. 23살 청년이 온라인 비즈니스 강의 하나로 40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건 극단적인 예시가 아닙니다. 지금도 수많은 20, 30대가 자신의 노하우, 경험, 콘텐츠를 디지털 상품으로 만들어 팔고 있어요. 3. 퍼널 구축과 시스템 자동화. 좋은 상품이 있다고 해도 그냥 올려두기만 해선 팔리지 않아요. 요즘 MZ들은 퍼널이라는 구매 흐름 설계도를 만들고 이를 자동화해서 마치 공장처럼 운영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고객이 광고나 콘텐츠를 통해 유입되고 이메일이나 채팅으로 신뢰를 쌓고 결국 구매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작동된다는 거예요. 밤에 자고 있을 때도 여행 중에도 계좌에 수익이 쌓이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게 바로 퍼널과 자동화 시스템의 마법입니다. 4. 배움에 투자하고 피드백 속도가 빠르다. 돈을 번 사람은 그걸 어디에 쓸까요? 요즘 똑똑한 사람들은 다시 지식과 기술에 투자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레벨업하는 데 써요. 카피라이팅, 영상 편집, 마케팅, 세일즈. 이런 고소득 스킬을 익히면 똑같은 한 시간도 10만 원, 100만 원의 가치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빠른 실행과 피드백. 완벽한 준비보다 빠른 시작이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걸 잘 알고 있죠. 실패를 피하지 않고 빠르게 개선하는 습관이 결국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본주의 게임의 법칙을 꿰뚫는다.
마지막 비결, 가장 중요합니다. MZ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압니다. 시간과 돈을 분리해서 생각하고 복리의 힘으로 지식, 경험, 자산을 키워나가죠. 가장 큰 차이는 이거예요. 직장인은 시간을 팔고 부자는 시스템을 만든다. 그리고 그 시스템에 돈을 투자하고 돈이 다시 돈을 벌게 만듭니다. 이게 자본주의 게임의 핵심 규칙입니다. 정리해볼게요. 요즘 MZ들이 돈을 쓸어담는 5가지 비결은 효율과 레버리지, 온라인 확장성, 자동화된 퍼널, 빠른 배움과 실행, 자본주의의 구조 이해. 이걸 안다면 여러분도 부의 흐름 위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